어제 옷 색깔이 너무 좀 여기 언밸런스해서 머리야 하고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아, 졸려. 밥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졸려. 라벤더. 네, 라벤더, 라라라라라 라벤더. 이렇게 그린 것입니다. 자, 이렇게. 랄랄랄랄라 라벤더. 아, 가을 날씨 정말 좋다. 저 가을이다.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고 붉은 잎은 붉은 치마 갈아입고서 남쪽 나라 찾아가는 제비 불러 모아 아쉬 부탁해 노래 아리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고 붉은 잎은 붉은 치마 갈아입고서 한쪽 나라 찾아가는 제비 불러 모아 아이 하면 다시 오라 부탁하노라. 떠나간 사람이 다시 오니? 에? 나 싫다고 가나가 다시 오냐? 다시 오냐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더 빠르지. 가네를 붙잡는다고. 근데 왜 카톡 프로필에다가 다른 여자랑 찍은 사진을 왜 올릴까 도대체? 그 심리는 뭐야? 뭐 그거 보면 나 열받으라는 거야? 응? 열받으라고 올리는 거야? 열받았어, 열받았어, 열이 받아버렸네. 열이 받아버렸네. 열받았어, 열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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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았어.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완성을 향해 달려갑니다. 예.